진동면에 완벽하게 밀착하기 위한 롤러 작업이 시작되는군요. 고독한 작업입니다. 조립이 완료되면 보이지도 않는 부분이죠. 하지만 소홀하지 않습니다. 왼손으로 밀고 오른손으로 밀고 양손으로 밀고 성실하게 해내죠. 김신우 팀장 얼굴에서 작업 강도가 느껴지는군요. 땀을 많이 흘리네요.
땀이 별로 없는 편인데 아 힘들어요. 오늘 날씨가 좀 더운가? 아, 더워.
고단함이 한껏 느껴집니다. 차량 바닥엔 이런 볼트가 솟아 있습니다. 이 부분 조심해야 됩니다. 발로 밟거나 무릎으로 누르게 되면 저세상급 텐션의 고통을 느끼게 됩니다. 작업자들 주변은 늘 부상의 위험들로 가득하죠. 저희 역시 조심하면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만 집중하다 보면 깜빡 잊고 이런 경우에 처하게 됩니다.
아, 야, 조심해라.
김신우 팀장이 작업 중 이 부분을 무릎으로 눌렀군요.